안녕하세요 여러분, 루키입니다. 오늘은 클리어 슬라임 찾아라를 해보겠습니다. 이 다섯 개 중에서 뭐가 클리어 슬라임인지 맞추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러 가볼까요? 첫 번째는 가까이서 보기입니다. 두 번째는 들어보기입니다. 세 번째는 투명한 보기입니다. 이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린이었습니다. 설마 첫 번째를 고르신 분은 없겠죠? 두 번째는 투명 액괴였습니다. 두 번째도 약간 클리어랑 비슷하게 하는데 투명함이 좀 덜해가지고 아마 이건 고르신 분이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 약간 약간 뭔가 누리끼리 한 게 보이시죠? 바로 마카롱 치즈몬입니다. 엄청 찰방찰방해요. 네 번째는 젤몬이 아니라 이게 바로 클리어 슬라임입니다. 진짜 보세요. 엄청 투명하지 않나요? 오, 젤몬통에 보관해줬더니 약간 뭔가 댕댕해졌긴 한데 클리어입니다. 그럼 다섯 번째는 이건 그냥 물이었습니다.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을 맞춰가 끝이 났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 정말 맞추신 분들은 대단합니다. 맞추신 상으로 바로 제 사랑을 드리겠습니다.